내가 탈 건가 봐. 화장 좀 하고 갈게요. 비 오는데 우산 줘요. 너무 귀엽다.
For your own safety, please securely hold on to the
버스 타고 일 터미널로 와서 여기서 이제 라피트 타고 이동하려고 합니다. 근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캐리어를 펼 수 있다. 그리고 나름 에어컨도 있고 화장실도 나름 욕조도 있다. 샴푸도 있다. 그리고 여기가 좋은 점이 유카타를 주거든요. 이거 입고 자려고요. 잠옷을 안 챙겨도 된다는 게 사실 메리트거든요. 한 시간 넘었고 저는 다섯 시에 일어났거든요. 근데 아직 한 끼도 못 먹었기 때문에 바로 라멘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요. 드디어 일본에 온 게 실감이 나기 시작했어요. 보여드릴게요. 짜잔. <laughs> 아, 타코야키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냄새가 너무 좋아서 생각 좀 해보고 갈게요. 음, 오렌지 스트리트 건너와서 카페에 왔어요. 완전 로컬 분들이 많고 커피도 맛있어요. 여기서 사진 보정 좀 하다가 구경하고 다시 또 들렀다가 가겠습니다. 말차 라떼 사 먹으러 왔어요. 그리고 일본은 정말 담배를 아무 데서나 피네요. 다들 왜 그래?
모루카는 대체 어디 있는 거야? 모루카 그 어디에도 팔지 않는데? 일단 숙소로 가는 중. 여기 왔는데 사람 너무 많아서 빨리 탈출할게요. 못, 타, 못 있겠어 여기. 진짜 사람 너무 많아요. <laughs> 맛있겠다. 뭐 먹지? 음. 고민 중. 편의점 갔다 왔는데 약간 저 이거 먹으러 왔거든요. 이자카야. 와, 세트 시켰거든요. 가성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Bueno, te mando la ubicación y la foto.
가격은? 어머, 조심 조심.
ご利用のサービスメニューを選択してください。
편의점에서 제가 좋아하는 히야시주카랑 계란조림? 이거 할인해가지고 둘 다 합쳐서 천오백 원이에요. 대박이죠? 그리고 술 두 가지. 뭔지는 모르겠거든요? 근데 일단 사와봤어요.
레몬 사과네요. 안녕하세요. 자고 일어나서 준비 다 했고 오늘은 교토 당일치기 갈 거거든요. 옷은 이렇게 입었어요. 신발은 편한 게 최고인 것 같아요. 부츠 챙겨왔는데 절대 못 신고 아침 먼저 먹고 슬슬 교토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엔 사람이 없네요. 어제 저녁에는 여기가 술집거리라서 진짜 시끄러웠거든요. 여기입니다. 아침 메뉴 파는 곳이에요. 들어갈게. 물도 고를 수 있어요. 음, 음, 잘 나오죠? 저는 낫또 추가했거든요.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뭐 교토의 유명한 강이래요. 강이네요, 그냥. <laughs> 좀 이쁘긴 한데 한 삼십 분 정도 여기서 걸어가야 돼가지고 햇빛 있었으면 엄청 더웠을 것 같은데 오늘 날씨가 흐려가지고 걸어갈 만할 것 같아요. 이러고 가고 있어요, 그냥. 아, 확실히 교토는 분위기가 다르긴 하다. 훨씬 고즈넉해요. 약간 종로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아, 사람이 너무 많다. 도착. 사람이 너무나 많고 저는 밖에서 보는 것만으로 충분할 것 같아서 우동 먹으러 가려고요. 음. 여기입니다. 우동 산시키. 니쿠 우동에 계란튀김 추가했어요. 자가제면한 음식.
제대로 나왔어요. 먹을게요. 지금 캐피탈 가고 있고 갔다가 카페나 갈까 합니다. 오늘 날씨 진짜 산책하기 너무 좋은데요? 햇빛이 거의 없고 바람 살짝 불고 진짜 딱 선선하고 너무 좋아요. 비 안 와서 다행이다. 네, 인연은 갑작스럽게 오는 거 아시죠? 지나가다가 이 도노반이라는 편집샵에 들렀는데 반팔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한 장에 십만 원이지만 그냥 질렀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가 이따 보여드릴게요. 음. 교토 왔으면 말차 먹어야 되는 거 맞죠? 확실히 고소하고 맛있다. 여기 특이한 게 신발을 벗고 와야 돼요. 벗었더니 완전 시원해. 교토에서 놀고 지금 나카자키초 쪽으로 넘어와서 카페 가고 있어요. 여기 제가 걸어본 거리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은데요? 그늘도 많고 날씨도 딱 적당하고 꼭 와보시길. 여기에요, 카페. 레인보우 라떼를 좀 먹어보겠습니다. 음, 오늘 제 아침이에요. 명란 삼김이랑 닭다리살 있길래 사와봤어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저 숙소에 짐 맡겨놓고 이제 우메다까지 걸어서 한 시간 거리긴 한데 소화시킬 겸 설렁설렁 가려고 합니다.
同じタイミングで
여기는 고래 좋아.
それは毎回やらんでも一回飛ばして、それから花びらは普通は全部手でつまむ。